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오늘은 뭐뭇이 있습니다, 뭐뭇들이 있습니다 하는 표현을 영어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뭐뭇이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there is 다음에 단수나 또는 셀 수 없는 명사, 뭐뭇들이 있습니다 하면은 there are 다음에 복수를 쓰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세하게 공부해 볼게요. 뭐뭇이 있습니다 하면은 there is 다음에 단수나 셀 수 없는 명사를 쓰고요. 뭐뭇이 있었어요 라는 과거를 쓰면은 is의 과거 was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there was 다음에 단수 또는 셀 수 없는 명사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책꽂이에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하면은 there is a book on the shelf 하면 되겠죠? 자, 책꽂이 위에 on the shelf. 자, 뭐뭇이 있습니다. 단수니까 there is. 자, 그래서 단수일 때는 there is, 과거는 there was 쓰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뭐뭐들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re are 다음에 복수명사 s나 es가 들어가거나 또는 우리가 배웠죠? 자, s나 es 안 쓰고 복수로 되는 뭐 children, teeth, women 이런 거면 되겠어요. 책꽂이에는 책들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re are books on the shelf 해서 there are 다음에 복수명사 쓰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의문문이에요. 자, 우리 am, are, is 비동사가 있을 때는 의문문은 주어와 순서를 바꿔서 there is가 is there, there are이 are there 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책꽂이에는 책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re is a book on the shelf 이었는데 있습니까? 가 되면은 순서를 바꿔서 there is를 is there a book on the shelf? 라고 하면 되겠죠. 자, 단수일 때는 there is, 의문문은 is there 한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 자, 이거에 대한 대답이에요. 자, is there를 물어보면 대답도 yes, there is 아니면 no, there isn't 쓰시면 돼요. No 뒤에는 항상 not이 붙는 부정이 와야 돼요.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요, 복수예요. 자, 우리 아까 뭐뭐에 뭐뭇이 있습니다 하면 there is. 뭐뭐들이 있습니다 하면 there are 다음에 복수명사 썼죠. 의문문이니까 there are이 are there books on the shelf 하면 되겠죠. 책꽂이에는 책들이 있습니까? Are there books on the shelf? 자, 대답입니다. 자, there is일 때는 단수였고요. 자, 이번엔 복수니까 yes, there are. 아니요, 없는데요. 하면 no, there aren't 하시면 돼요. 자, is로 물어본 건 is로 대답하고요. are로 물어본 건 are로 대답하시는데 no가 오면 뒤에 항상 뭐가 온다고요? 네, 꼭 not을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no, there aren't. No, there isn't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는 표현을 배우는데요. 자, 많이에는 두 개가 있어요. Many와 much. 자, many 뒤에는 항상 셀 수 있는 명사 s나 es 복수명사 쓰셔야 되고요. How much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를 쓰셔야 됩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니까 당연히 동사는 단수가 오겠죠. 자, 그러면 책꽂이에는 책들이 몇 권 있습니까? How many books are there on the shelf? 자, 그랬더니요. 책꽂이에는 5권이 있습니다. 자, 책이 5권이 있어요. 복수네요. 그래서 there are 5 books on the shelf. 자, 여러분이 셀 수 있는 명사 복수다. 그러면 there are 쓰시고 뒤에 복수명사 s나 es 쓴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셀 수 없는 명사에 얼마나 많이 할 때는 how much 쓰시면 되겠죠. 자, money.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당신 주머니에는 돈이 얼마큼 있습니까? How much money is there in your pocket? 쓰시면 돼요. 자, how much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뒤에 동사는 is. 과거가 되면 was 쓰면 되겠죠? 대답이에요. 제 주머니에는 돈이 없습니다. There is no money in my pocket. There is no money in my pocket. 자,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요. 셀 수 있는 명사가 오면 얼마나 많이 일 때 how many. 셀 수 없는 명사가 올 때는 how much. 뒤에 셀 수 없는 명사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문제를 풀면서 복습해 볼게요.
자, 길 위에는 많은 차들이 있습니다. 자, many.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죠? 복수명사는 항상 동사는 네, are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there are many cars on the road. 길에는 많은 차들이 있습니다. 자, 셀 수 있는 명사일 때는 there are 쓰시고요. 많이 그러면 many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 꼭 기억해 두세요. 병 안에는 설탕이 조금 있습니다. 자, 설탕 볼까요? Sugar. 자, sugar 뒤에 s 안 붙이죠? 물질 명사예요. 자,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뭐뭇이 있다 할 때 네, there is 쓰셔야 되겠죠? There is some sugar in the bottle. 자, 이번에는요, 테이블 위에는, 탁자 위에는 사과가 있습니까? 하는 거예요. 자, 사과 셀 수 있죠? 그래서 셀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is 쓰지 않고 그렇죠. Are there any apples on the table? 자, 셀 수 있는 명사에는 are 쓴다는 것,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에는 항상 복수로 물어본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 자, 컵에는 물이 있습니까? 하는 건데요. 물, water 뒤에 s나 es 붙이지 않죠? 물질 명사예요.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면 there is 의문문이니까 is there water in the cup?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Is there water in the cup? 자, 이번에는요. 놀이터에는 몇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children. 이 자체가 복수예요. 복수일 때는 뭐뭇이 있습니다. 뭐뭐들이 있습니다. 할 때는 네. 자, are 쓰셔야 되겠죠. 자, 오늘 배웠던 거는요. 뭐뭇이 있습니다. 단수가 되면 there is. 뭐뭐들이 있습니다. 할 때는 there are 쓰고 반드시 뒤에 복수명사 쓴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 오늘 뭐뭇이 있습니다. There is. 뭐뭐들이 있습니다. There are. 뒤에 복수명사 쓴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얼마나 많이 있어요? 할 때는 셀 수 있으면 how many, 셀 수 없으면 how much 쓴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오늘 배웠던 뭐뭇이 있습니다. 뭐뭐들이 있어요. 얼마나 있나요? 하는 표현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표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